예, 우리가 지난 두 주 동안 미가서 일 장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오늘 이 장인데요. 어, 이 장도 참 많은, 많은 그런 내용을 담고 있고, 그리고 해석하기 어려운 구절도 꽤 있습니다. 요지는 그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죄에 현재 사로잡혀 있고, 그리고 이들이 이 예언자의 소리를 듣기 싫어하고 대신 자기들이 듣고 싶어하는 그런 설교가 뭐였는지, 또 하나님은 그러한 백성들을 어떻게 심판하시고 또 어떻게 회복하시느냐 하는 것에 대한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일 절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 시작. 그들이 침상에서 죄를 꾀하며 악을 꾸미고 날이 밝으면 그 손에 힘이 있으므로 그것을 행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여러분, 일 절이요, 되게 분노하시는 그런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그 분위기가 잘 안 느껴지는 것 같잖아요, 우리가 이걸 읽으면. 그래서 그 공동 번역으로 버전으로 읽어보면 그 느낌이 좀 다릅니다. 한번 공동 번역으로 저희가 같이 읽어볼게요. 앞에 여러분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시작. 망할 것들, 권력이나 쥐었다고 자리에 들면 못된 일만 꾸몄다가 아침 밝기가 무섭게 해치우고 마는 이 땅들아. 어떠십니까? 훨씬 분위기가 다가오시죠? 야, 이 망할 놈들, 이 망할 것들. 그러니까 뭐 그런 얘기죠. 정치한답시고 국민들 좋은 일은 못하고 괴롭게만 하는 이 나쁜 놈들. 이 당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향한 그러한 질책입니다. 굉장히 분위기가 살벌한 그런 내용이에요. 여기 죄를 꾀한다고 할 때 이 죄는 아벤이라고 하는 우리가 평소 아는 단어와는 조금 다른 그런 히브리 명사인데요. 아주 강하다, 힘이 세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죄가 왜 무섭습니까? 죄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서운 거예요. 죄는 파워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 죄가 있으면 얘가 역할을 하는 거예요. 힘이 있으니까 나를 조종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죄가 무서운 겁니다. 그러니까 미가 이 장은 특별히 유다 백성들의 어떤 탐욕에 대해서 꾸짖고 있는데, 여러분, 탐욕이 우리 안에 있으면 사실 탐욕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우리는 누구나 다 탐욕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게 엄청나게 파워가 강하다는 거예요. 근데 말씀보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우리가 그 탐욕 쪽에 조금 더 치우치고 사로잡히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의 권세에 사로잡혀 사는 게 결국 인생을 낭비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탐욕이 여러분 무서운 겁니다. 탐욕으로 얻은 것은 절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아요. 늘 죄의 권세를 이기기 위해 우리는 영적 싸움을 해야 됩니다. 저도 요즘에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영적 싸움을 내가 좀 게을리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냥 저는 그게 인간적인 문제인 줄 알고 그렇게 대처했어요. 그런데 하나님 주신 깨달음은 그 인간적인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다. 너 영적인 거에 너무 소홀했다.
그래서 좀 더 뭐 기도 시간을 늘린다든지 하나님 말씀에 집중한다든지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걸 간과하면 안 됩니다. 자, 일 절에 침상에서 죄를 꾀하는 자들은 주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특히 미가서는 그런 자들을 많이 책망해요. 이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특별히 법을 만들고 주무르는 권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대 사회나 여러분 지금이나 법을 잘 만들고 그 법을 제대로 집행하는 것은 정말 주요한 하나님의 관심사라는 거를 우리가 구약 성경 이 소예언서를 읽으면서 정말 많이 깨닫고 배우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뭐 나는 정치에 관심 없어, 뭐 국회의원들에게 관심 없어 그러는데, 여러분 법을 만들고 그거를 집행하는 거는요, 이 나라의 정의가 흐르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 저는 그런 차원에서 이 말씀의 관점이 좀 그런 곳에 많이 스며들기를 늘 기도하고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무슨 일을 많이 했습니까? 창세기부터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들이 했던 주요한 일은 판결하는 거였어요. 어떤 문제를 가지고 오면은, 여러분 모세도 그렇잖아요. 이게 뭐가 맞는지 판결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주로 하는 일이 판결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은 정의로운 판결에 대한 말씀으로 가득 차 있는 성경이에요. 권력을 이용해서 자기 사람들에게 또 자기에게 유익한 법을 만들고 자기에게 유익하게 판결하는 거 하나님이 무지무지 싫어하신다는 거죠. 그것은 하나님 앞에 범죄 행위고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그런 자에게 화가 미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어떤 작은 힘이라도 주어진다면, 어떤 작은 권력이라도 여러분 주어진다면 내 육체나 내 자리나 나의 소유에 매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위임해 주신 것이거든요. 그렇게 쓰는 거는 죄악으로 쓰는 거예요. 지금 유다가, 이건 이제 남유다죠. 북이스라엘이 멸망했던 그 길을 그대로 답습하고 있어요. 참 안타깝습니다. 차라리 이 손에 권력이라도 없었다면, 힘이라도 없었다면 아무리 악한 짓을 밤새 꾸며도 뭐 그것을 행하지 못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이들에게는 힘이 있었고 그것을 실행했다는 차원에서 이 나라는 비극이고 불행한 시대를 살고 있었습니다. 자, 이 절은 이들의 죄악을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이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밭들을 탐하여 빼앗고 집들을 탐하여 차지하니 그들이 남자와 그의 집과 사람과 그의 산업을 강탈하도다.
네, 여기 탐하다고 할 때 어, 밭들을 탐하고 집들을 탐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걸 찾아보니까 집들을 탐한다고 하는 이 탐한다는 단어가 두 번 딱 구약성경에 쓰였는데 여기 한 번, 그리고 십 계명의 제일 마지막 계명입니다. 남의 것을 탐하지 말라. 남의 집을 탐하지 말라. 그러니까 이 용어는요, 그 도둑, 도둑질 할 때 이렇게 훔치는 것, 탐하는 것과 조금 개념이 다른데, 도둑질은 드러나게 합니까? 몰래 합니까? 몰래 하죠. 근데 이 탐하는 것은요, 합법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드러나게 탐하는 거예요. 뭐 그런 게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합법적으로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는 게 뭐가 있을까요? 대표적인 예가 빚입니다. 빚. 성경에 나오는 것은, 구약 성경에 말하는 건 많이 나오죠. 빚에 대한 얘기. 그러니까 빚을 주고 아주 많은 이윤을 얻어내는 거. 그 하나님이 되게 그거를 경고하셨던 거죠. 그래서 법을 잘 만들고 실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최근에 어느 대학교, 여자 대학교 교목 목사님, 선배 목사님과 어, 저희 군목 목사님들이 이런 교류를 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요즘에 오는 대학교에 들어오는 청년들의 대다수가 빚을 갚느라고 허덕인데요. 옛날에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한 십 년 전만 해도 안 그랬는데 지금은 그 대학생들마다 학자금 빚진 거 갚느라고 아주 뼈가, 뼈가 빠진대요. 그렇게 고생한대요. 지금은 그런 시대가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청년들에게 계속 우리가 빚을 지어준다는 거는 아, 이건 진짜 마음 아픈 일인 것 같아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참 많은 사람들이 빚을 지고 부도가 나고 심지어 자기 목숨을 버리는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납니다. 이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일까요? 특히 힘이 없는 사람들은 이런 상황 속에서 어찌 해볼 도리가 없죠. 왜? 힘이 없으니까. 권력이 없으니까요. 여기 나오는 이 밭과 집은 당시 사람들이 살아가는 가장 기본적인 토대예요. 그런데 그런 기본적인 토대마저도 무너지고 있는 것입니다. 합법의 테두리 안에서 그것을 강탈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일날 벌써 거의 한 반년 동안 이 소예언서를 보면서 느끼는 거는 그리스도인이 법적으로는 문제 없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얼마나 하나님의 법에 어긋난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깨닫고 있잖아요. 하나님은 세상법이 아니라 말씀의 법을 적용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레위기 육 장에 보면 나는 법 안 어겼습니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게 되게 하나님 보실 때 기쁘지 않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특히 살아갈 집을 마련하는 데 있어서 과도한 빚을 질 수밖에 없는 사회는 절대 하나님이 좋아하는 사회가 아니래요. 여러분, 하나님의 이런 말씀을 우리가 모른 채 하면서 나의 영향력이나 내 권세나 내 규모만 넓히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하나님이 그런 삶을 응원하실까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을 실천하는 삶에 있어서 부요해야 합니다. 세상 것에 부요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 나의 지경은 넓어지는데 말씀을 실천하지 못하게 된다? 그러면은 과감하게 버려야 합니다. 그게 미가의 이야기예요. 그럼 저도 이렇게 경험을 해보니까 이렇게 영적으로 건강하지 못하면 이 탐욕이나 집착이 강해집니다. 우리 인간은 조금만 잘못하면 그쪽으로 치우치게 되어 있거든요. 여기 왜 침대에서 잠을 못 잡니까? 이, 이 여기 말씀에 등장하는 사람들이요. 마음에 뭔가에 사로잡혀 있어요. 그 잠을 못 자요. 그게 근심이기도 하고 뭐 집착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넘지 못하게 해놓은 그런 말씀의 선이 있는데 그 선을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계획합니다. 여러분, 다시 강조합니다. 말씀에 부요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만약에 말씀에 부요한 삶을 못 살게 만드는 게 있다면 그것이 내 지경을 넓혀주는 것이라고 해도 여러분 가까이 가지도 마십시오. 그렇게 살 때 하나님이 진짜 진짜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족속에게 재앙을 계획하나니 너희의 목에 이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요 또한 교만하게 다지지 못할 것이라. 이는 재앙의 때임이라 하셨느니라. 그때에 너희를 조롱하는 시를 지으며 슬픈 노래를 불러 이르기를 우리가 온전히 망하게 되었도다. 그가 내 백성의 산업을 옮겨 내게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 밭을 나누어 패역자에게 주시는도다 하리니 그러므로 여호와의 회중에서 분깃의 줄을 댈 자가 너희 중에 하나도 없으리라.
네, 이 지도자들도 악한 계획을 세우니라고 그렇죠. 밤에 잠을 못 잤는데 이제 하나님도 계획을 세우십니다. 바로 그들을 어떻게 멸할 것이냐라는 계획이에요. 여기 표현에 너희의 목이 이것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그러니까 목, 어, 뭐 좀 멍에를 생각하면 좀 쉬운 비유가 될 것 같은데 장차 목에 멍에를 메고 노예로 전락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멍에를 매든지 아니면 죄의 노예의 멍에를 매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전자가 자유인이고 후자가 세상의 노예입니다. 여러분, 어느 것에 노예가 되고 싶으십니까? 하나님은 그 후자를 재앙의 때라고 그렇게 정의하고 계셔요. 사 절에는 내 백성의 산업을 옮겨 떠나게 하시고 그들의 밭을 다 패역자들에게 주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요, 가슴이 철렁한 이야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것을 요즘에 보고 있습니다. 그런 교회 건물이 뭐 다른 종교, 아 심지어는 이단에게 팔리는 일들이 요즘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분깃을 패역자들에게 넘겨준다는 거예요. 왜 넘겨줬, 넘겨주시겠습니까? 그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에 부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이 그런 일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그렇게 교회가 사이비에게 넘어가는 일을 누가 주도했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주도하셨다는 거예요. 이거를 볼 수 있어야죠. 오늘 본문은 그것이 사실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유다가 자기들 욕심에는 성공했어도 하나님 말씀에는 실패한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더 나가면 오 절에 분깃에 줄을 댈 자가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여러분 받는 축복이 뭡니까? 하늘나라의 분깃 아닙니까? 근데 그것을 차지할 자가 없는데 하나도 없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니 말씀에서 벗어나면서까지 여러분 가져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게 얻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게 올라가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는 말씀 안에 있는 게 가장 큰 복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말씀 안에 있을 때 분깃이 내 것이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누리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우리 엠씨에프 회원들과 이 온라인으로 성경 공부하고 나누면서 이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어떤 가운데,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게 우리에게 진짜 즐거운 게 아니냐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을 벗어나는 삶을 가, 살지 마십시오. 사람은 세상 것은 아무리 충분히 가져도 뭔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바로 그런 자들에게 이 장 일 절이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망할 것들. 하나님의 자녀라면서 그렇게 산다고? 망할 것들. 그렇게 불렀죠. 우리 안에 있는 이 욕망을 절제하고 그리고 나 좋을 대로 살지 않으며 하나님의 뜻을 실행하며 사는 것이 바로 우리들이 살아야 할 삶의 목표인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우리들이 살지 못하는 또 이유가 하나가 있어요. 그렇게 살지 못하도록 돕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육 절입니다. 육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말하기를 너희는 예언하지 말라. 이것은 예언할 것이 아니거늘 욕하는 말을 그치지 아니한다 하는도다.
네, 바로 누굽니까? 종교인들입니다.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그들이 그렇게 사는 것을 부추겼고 그것을 응원해줬고 그렇게 살도록 뭐 한 거예요? 메시지를 전한 거예요. 여기 보면 왜 예언하지 말라고 합니까? 내 욕심대로 살지 못하게 하니까. 그래서 그, 야, 그런, 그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거예요. 야, 그런 설교는 하지 마라. 응? 여러분, 뭐 지금이야 여러분들이 이렇게 뭐 설교를 듣고 들은 설교 그냥 무시하고 살아도 뭐 괜찮죠. 뭐 그럼 그렇게 사시는 거니까요. 그렇죠? 여러분 삶은 여러분이 사는 거니까요. 근데 이 당시만 해도 이 종교와 삶이 끊을 수 없는 구조거든요. 이 유대인들의 삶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설교하는 사람과는 같이 생활이 안 되는 거예요, 이 백성들이. 그래서 자기들이 돈을 주고 자기들에게 좋은 얘기를 해주는 예언자들을 뽑은 겁니다.
너는 그런 예언하지 마라. 지금 미가에게 하는 얘기죠. 쫓아내고 자기들에게 좋은 얘기를 해주는 그런 설교자에게 돈을 많이 주고 불러오는 거예요. 우리가 아모스서를 볼 때도 그 누굽니까? 베델의 선지자 아마샤가 아모스를 그런 이유로 추방하는 내용을 똑같이 봤던 것도 여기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같은 맥락입니다. 그러니까 예언자에게 인정받고 잘한다고, 그렇게 살아도 잘한다고 막 자랑해주고 축복을 받아야 되는데 자꾸만 잘못됐다고 하니까 이 정치 지도자들이 기분이 나쁜 거예요. 야, 그러니까 그런 설교는 하는 게 아니다. 그만해라. 우리가 언제 억압하고 빼앗고 탐했냐? 다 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내가 인생을 사는데 내가 뭘 잘못했느냐? 여러분, 우리가 이 소예언서를 읽으면서 경험해야 되는 거는 이 예언자들이 말하는 신앙의 삶이 나의 삶과는 좀 거리가 있다는 거 깨달으셔야 돼요. 아, 우리가 이렇게 살지 못하고 있구나, 이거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들어와야 되고 이젠 내가 변해야 됩니다. 이들처럼 아니 그것이 설교 시간에 할 얘기인가? 내가 무슨 뭐 사람들을 억압했다 그러지? 내가 뭘 착취했다 그러지? 교회에서 그런 얘기를 왜 하지? 왜 내가 하는 정치와 사업까지 교회에서 간섭하지? 간섭하지? 이런 문맥이에요. 자, 한번 이어서 또 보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칠 절 시작.
너희 야곱의 족속아 어찌 이르기를 여호와의 영이 성급하시다 하겠느냐? 그의 행위가 이러하시다 하겠느냐? 나의 말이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유익하지 아니하냐?
네, 이거 새 번역을 보면 아주 정확히 잘 나오는데요. 야, 하나님이 정말 그렇게 이런 일 문제로 화내시는 분이냐? 정말 하나님이 이 심판을 우리에게 행하시겠냐? 그렇게 되어 있어요. 야, 무슨 하나님이 그렇게 성급하게 화를 내시는 분이라고 그렇게 설교하니? 하나님이 자기들의 삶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하신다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난 합법적인데 왜 자꾸만 잘못됐다 그래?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요, 이 마음의 평안만 주는 종교가 절대 아닙니다. 플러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실천이 있어야 됩니다. 그게 소예언자들이 매주마다 지금 얘기하는 것이잖아요. 삶으로 예배가 안 드려지면 하나님이 그, 이, 이 교회에 와서 드린 예배도 안 받으신다는 거였어요. 주일에 와서 내 마음의 평안 한번 얻고 끝나는 종교가 아니라고요. 인생을 거는 문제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내가 살고 있는 삶이 불편하다고 느껴시, 느껴지신다면 말씀을 잘 듣고 계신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요, 내가 사는 삶의 방식이 불편해져야 돼요. 아, 이렇게 살면 안 되는 거구나. 내가 지금 뭐 법의 테두리 안에 있다고 해도 하나님의 법에는 많이 벗어나 있구나. 이거 불편해야 됩니다. 아, 내가 너무 많이 가졌구나. 내가 너무 너무나 많은 것을 하고 있구나. 이거 불편해져야 된다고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뜻이에요. 그게 느껴지셔야 됩니다. 나를 불편하게 하는 말씀이 그게 정말 진리의 말씀이에요. 우리는 미가의 말씀이 우리 안에 그렇게 잘 받아들여져야 하는 거죠. 팔 절로 가볼까요? 팔 절에서 십 절입니다. 시작.
근래에 내 백성이 원수같이 일어나서 전쟁을 피하여 평안히 지나가는 자들의 의복에서 겉옷을 벗기며 내 백성의 부녀들을 그들의 즐거운 집에서 쫓아내고 그들의 어린 자녀에게서 나의 영광을 영원히 빼앗는도다. 이것은 너희가 쉴 곳이 아니니 일어나 떠날지어다. 이는 그것이 이미 더러워졌음이니라. 그런즉 반드시 멸하리니 그 멸망이 크리라.
여기 잘 보세요. 팔 절에 분명히 하나님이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뭐라고 부르고 계십니까? 원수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원수. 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고만 살지 않았기 때문에 원수가 되는 거예요. 이 개념을 왜 우리는 크게 생각하지 않아요? 내가 대충 그냥 내 뜻대로 살아도 아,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데 말씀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백성들을 원수라고 얘기하셔요. 이들이 하나님을 아무리 입술로 고백한다고 해도 그들의 행실이 말씀 안에 바르지 못하면 하나님 때로 그들을 원수라고 말씀하십니다. 힘없는 자들의 옷을 벗기고 터전을 빼앗는 일을 하나님 뭐라고 했습니까? 당신의 영광을 빼앗는 일이라고 표현하고 있으세요. 그리고 그런 곳은 더 이상 사람 살 곳이 아니다. 야, 그런 곳은 쉴 곳이 아니다. 쉴 곳이 못 된다. 우리나라가 좀 이런 현실에 맞닥뜨리고 있지 않나요? 살고 싶지 않아서 막 떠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지지 않나요? 여러분, 뉴스를 보니까 그 나이지리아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이 코로나 때문에 뭐 일이 안 되니까 그 요즘 납치를 많이 하더군요. 그렇죠? 무장 단체들이 특별히 기숙사에 사는 학생들을 단체로 납치해가지고 그들을 이 전 세계적으로 이슈화시키고 또 그들을 통해 돈을 뜯어내고 너무 아주 너무 심각한 문제라고 해요. 하루에도 몇 건씩 그런 일들이 일어난대요. 참 이 땅이 쉴 곳이 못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말씀의 법 안에 그 법 안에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십 절로 갑니다.
아, 십일 절로 갑니다. 십일 절. 자, 우리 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만일 허망하게 행하며 거짓말로 이르기를 내가 포도주와 독주에 대하여 네게 예언하리라 할 것 같으면 그 사람이 이 백성의 선지자가 되리로다.
예, 이거 육 절에서 이어지는 말씀인데요. 이게 이제 뭔 얘기냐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포도주랑 독주에 대한 말씀이 필요하다. 야, 그런 설교 듣고 싶지. 뭐 우리가 법을 어겼다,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어겼다, 이런 거 예언하지 마라. 그리고 포도주와 독주에 대해서 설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우리의 예언자로 삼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포도주와 독주가 뭡니까? 이게 즐거움을 말하는 거예요. 즐거움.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고 은혜를 받고 즐겁고 기쁘고 잘되고 번창하고 막 그런 거. 이런 예언만 해라. 이런 예언만 하지 왜 내가 자꾸 잘못했다는 말을 하느냐. 이런 예언을 하면 돈 많이 줄게. 와서 예언해라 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그 허망하게라고 번역된 단어가 그 유명한 단어예요. 루아흐라고 하는 뭡니까? 영이죠. 영. 영이라고 하는 단어. 호흡, 바람을 의미하는데 여기서는 바람을 따라가는 허망한 인생을 얘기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어쩌면 어쩌면 하나님의 영의 말씀을 따르는 것과 텅 빈 바람을 따라가는 것은요, 한 끗 차이입니다. 그거 정말 한 끗 차이입니다. 내가 인생을 살 때 정말 주님의 말씀에 이끌려 사는 것인지 아니면 세상의 허망한 것을 쫓아서 사는 것인지는요, 정말 종이 한 장 차이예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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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운 거예요. 이건 뭘, 뭔 얘기를 하려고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내가 영을 따라가는 줄 알고 있는데 사실은 세상의 허망한 바람을 따라 살고 있는 것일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잘 체크해 보셔야 돼요. 유다 사람들은 스스로에게 야, 너희들 불의가 가득해 라고 하는 그런 예언을 듣기 싫어했습니다. 기쁨이 가득한 포도주와 독주, 그런 잔치의 얘기들을 듣고 싶어 했습니다. 잘 분별하십시오. 마지막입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입니다. 시작.
야곱아, 내가 반드시 너희 무리를 다 모으며 내가 반드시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모으고 그들을 한 처소에 두기를 보스라의 양떼같이 하며 초장의 양떼같이 하리니 사람들이 크게 떠들 것이며 길을 여는 자가 그들 앞에 올라가고 그들은 길을 열어 성문에 이르러서는 그리로 나갈 것이며 그들의 왕이 앞서가며 여호와께서는 선두로 가시리라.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앞에서 막 책망하신 이유는 사실은 그들을 다 이렇게 멸하려는 게 아니라 회복시키려는 뜻을 가지고 있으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화도 내시고 때로는 책망도 하시는 거예요.
본문을 보면 이미 이스라엘 가운데 심판이 일어났습니다. 그들이 막 흩어졌고 또 끌려갔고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그 상황에서 하나님은 다시 일을 시작하셔요. 우리가 금요일 저녁 기도의 시간에 보고 있는 에스겔도 마찬가지 이야기였죠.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신 후에 완전히 새롭게 시작하신다는 말씀이었어요. 하나님의 큰 그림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진짜 큰 그림을 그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만 오직 사로잡혀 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큰 그림 안에 때로는 징계도 하시고 때로는 고난도 주시고 때로는 여러 가지 깨닫게도 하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아직도 미련하게 내 머리의 생각을 쫓아 살고 세상의 권세를 더 따라가는 그런 우리 주변에, 아니 뭐 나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 그렇게 살 수, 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계획을 다 허무시겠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다시 세우시겠대요. 먼저 앞서가셔서 길을 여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명기 일 장 삼십 절에 하나님은 우리보다 먼저 가시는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인생을 내가 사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먼저 앞장서서 우리 인생을 만들고 가시는 거죠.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에 하나님은 우리보다 앞서가시는 분이다. 그러니까 이 말씀이 이렇게 마음에 와닿으면요, 때로는 인생이 너무 편해요. 아, 이게 하나님이 다 이미 길을 열어 놓으신 거구나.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잘 순종하고 실천하며 살면 그것만 하면 되는 거구나. 이사야 사십삼 장에 하나님은 우리 앞에 길을 내시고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시는 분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성경의 역사는 하나님이 앞서가시는 역사였습니다. 힘이 없어 특히 당할 수밖에 없고 집과 터전을 잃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에게 특별히 우리 하나님은 길을 열어주셨고 인도자가 되어주셨습니다. 자신들의 권세와 힘을 이용해 합법적으로 약한 자들의 것을 강탈한 이들을 무너뜨리고 이제 길을 열어 선두에 서서 하나님이 이 백성들을 이끌고 가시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형제 자매 여러분, 원래 저 하늘과 이 땅 사이에는 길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탐욕과 욕심이 너무 커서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었던 거예요. 우리 인생은 원래 다 비참하고 끝이, 끝이 있는 인생이었어요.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런데 사랑의 하나님이 길을 내셨습니다. 어떤 한 분이 오셔서 하늘과 땅 사이에 길을 내셨어요. 하나님과 우리의 막힌 담을 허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이 천국의 문을 여셨고 우리 괴로운 인생길에 앞장서시는 인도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길이 안 보일 때 예수님을 찾으시고 그리고 이 예언자의 말씀을 실천하신 예수님의 삶을 본받으면서 살아가십시오. 그런 자에게 우리 주님은 길을 여시겠다는 거예요. 아무나에게 길을 여는 게 아닙니다. 이 말씀을 내 인생에 직접 실행하며 사는 자에게 우리 주님은 길을 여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엄청난 길들이 열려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삶이 없는 길을 만들고 또 이 땅을 통과하며 죽음 이후에는 하늘로의 길도 열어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미가의 선언이 아, 우리의 이 삶 가운데, 이 나라 가운데, 우리의 주변에 정말 보여지고 실천되고 약자들이 집과 터전을 바로 얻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도 여러분의 삶의 목표와 목적을 바로 잡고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 모든 백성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